일본의 신토는 돌의 신, 토착신을 믿는 종교지요. 그 신의 종류는 야오요로즈라고 해서 무려 팔백만에 달한다고 합니다. 일본의 각 지방의 문화에 맞춰 다양한 신이 태어난 것이죠. 그래서 일본에는 여러 요괴와 신을 사역마로 부리는 진여신전생, 페르소나 같은 문화 콘텐츠가 나올 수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건 약간 전제가 잘못되었다고 할 수 있겠네요. 일본에서 요괴를 활용한 콘텐츠가 인기를 끌게 된 배경, 나아가 체계를 갖추게 된 배경에는 고 미즈키 시게루 선생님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이분은 한국에 그다지 잘 알려지지 않았어요. 팔십 년대 일본의 만화가 해적판으로 들어온 시절에도 일본색이 굉장히 강해서 해적판 만화가 한국에서 유행할 때도 잘 들어오지 못했거든요. 저같이 일본에서 직접 건너온 콘텐츠를 팔십 년대부터 접한 사람이 아니면 대부분 졸리게임에서 보신 게 고작일 겁니다. 하지만 우리의 시선이 세상의 전부가 될 수는 없는 법. 해외에서의 평가는 다릅니다. 일본에선 미야자키 하야오를 능가하는 국민 만화가, 해외 영어권의 팬들은 만화의 신이라고 불리는 데즈카 오사무마저 능가하는 사람으로 평가하기도 하지요. 일본에서 그렇게 받기 힘들다는 문화공로자상을 수상했으며 일본만이 아니라 세계적인 만화 및 문화 관련 상도 다 휩쓸었습니다. 예전에 토미노 요시유키 감독이 후배 크리에이터에게 한 말씀 해달라는 질문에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만화만 보지 말고 인생을 경험해라. 좋은 작품은 다양한 인생 경험에서 나온다. 그런데 인생 경험은 하지 않고 방구석에 틀어박혀서 만화만 보니 작품이 뻔해지는 것 아니냐. 당시에 꽤 화제를 모은 말인데 유명 크리에이터들이 수긍해서 또 화제를 모았습니다. 심지어 간접적으로 비판당한 일부 크리에이터들조차 옳은 말이라고 했으니까요. 제 나름대로 이야기를 해석해보면요, 다음과 같이 풀이되네요. 만화, 게임, 영화 등의 대중매체는 다수가 접하는 공산품이기 때문에 여기서 나오는 정서는 뻔할 수밖에 없고 뻔한 것만을 접하니 결과물이 같을 수밖에 없거든요. 기존의 공식, 기존의 주제를 바탕으로 붕어빵처럼 상업 매체가 양산되는 지금은 더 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똑같은 콘텐츠만을 낳을 뿐이죠. 하지만 여기에 자신만의 다양한 경험에서 나오는 특별한 무언가가 곁들여진다면 남들이 갖지 못한 독창적인 이야기를 낳을 수 있지 않을까요? 토미노 감독은 이를 본인이 증명하는 사람이고요. 그리고 이번 주역인 미즈키 시게루 선생님, 이후 경칭은 생략하겠습니다. 미즈키 시게루가 바로 그 선두주자에 선 사람입니다. 일본에 있는 여러 크리에이터 중에서 국민 만화가로 꼽히는 명망 있는 인사 중에서 이 사람만큼 파란만장한 인생을 산 사람은 없을 것이며 작품의 주제가 요괴, 전쟁으로 좁음에도 불구하고 이야기가 이렇게 다양한 사람도 드물죠. 인생의 철학, 담론을 때로는 유머스럽게, 때로는 엄숙하게 담아낸 훌륭한 크리에이터입니다. 그에게서 짚어보고 싶은 것은 한 가지만에 집중한 장인의 철학입니다. 그는 천구백이십이 년생입니다. 성격은 철저한 my pace로 자신이 관심 가진 것에만 관심을 쏟았죠. 그가 좋아한 것은 그림, 자연, 그리고 죽음이었습니다.
남의 장례식을 따라다니는 것, 묘지를 관찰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했다고 합니다. 사람의 죽음에도 관심이 많았다고 하는데 실제로 사람이 죽는 것에 흥미를 느낀 나머지 동생을 바다에 던져 넣으려고 했다네요. 무려 다섯 살 때 말이죠. 그림만이 아니라 글을 쓰는 것도 좋아했죠. 데뷔 초기에는 글이 굉장히 약했지만 각고의 노력 끝에 훌륭한 대본을 써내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러나 마이페이스답게 관심 없는 것은 전혀 신경 쓰지 않았어요. 훗날 형제들의 저담에서 나온 이야기인데요. 성적이 워낙 나빠서 잘 몰랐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문과 과목의 성적이 아주 좋았는데 그 외 성적, 특히 이과가 바닥이었다고 하네요. 당연히 학교 성적은 최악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와세다 경상부를 졸업한 엘리트인데 자식이 이러면 거의 조리돌림 당하지요. 심지어 학교에서도 터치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이 관심 있는 분야에 마음껏 빠져들었습니다. 어린 그를 사로잡은 것은 바로 요괴였습니다. 어렸을 때 집안일을 도와주러 오던 할머니가 주는 요괴 이야기에 푹 빠졌죠. 그 할머니는 논논 할머니라 불렸는데요. 신부를 섬기는 사람을 논논상이라 부른 데서 유래한 이름입니다. 어렸을 때 들은 이야기는 훗날 천구백구십이 년 논논 할멈과 나라는 단편집으로 출간되기도 했지요. 한 가지만 집중해서 매달린 결과는 엄청났습니다. 열세 살 때에는 이미 개인전을 열 정도의 화가로 성장했으며 돗토리시에서는 천재 소년으로 평가받으며 국민관에서 전시회가 열리기도 했고 마이니치 신문에 대서특필되기도 했지요. 인생 뭐든 한 가지만 열심히 하면 된다니까요. 다만 현대 교육 시스템상 아무리 하나의 재능이 뛰어나도 기본 과목의 성적이 안 좋으면 제도권에 들어가기 힘들죠. 그는 중학교 졸업 후 취업합니다. 하지만 쉽지 않았어요. 일재주가 없어서 계속 해고당했죠. 시게루의 아버지는 아들에게 노동이 안 맞다고 생각해서 그림 공부를 시킵니다. 하지만 그 그림 공부도 그림을 배우는 게 아니라 사실상 입시교육이라 역시 맞지 않았죠. 결국 그는 그림을 독학으로 배웁니다. 우리에게 독학의 이미지는 그다지 좋지 않아요. 제대로 못 배운 사람의 이미지가 너무 강하지요. 하지만 이런 편견은 그의 그림을 보면 싹 사라집니다. 그의 독특한 화풍은 이렇게 완성된 것이죠. 그는 이후 징병되었다가 한팔을 잃습니다. 이후 끊임없는 시련을 겪지요. 국가가 잘못된 행정으로 그의 재산을 빼앗기도 했고 작품 대금을 주지 않아 생활고에 빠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굴하지 않았습니다. 꾸준히 요괴 이야기를 파고들었고 마흔 살에 게게게의 기타로가 히트하면서 그의 집중과 선택이 옳았음을 증명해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자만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해서 일본만이 아니라 세계에 남을 걸작 요괴 작품인 일본 요괴 대전을 출간합니다. 두껍습니다. 흉기입니다. 보통 아무리 옳은 이야기라도 유명해져야 들어준다죠. 게게게의 키타로의 대성공 이후 그는 본인이 하고 싶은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하나는 그가 평생을 바친 요괴 이야기, 또 하나는 바로 전쟁 이야기입니다. 그는 전쟁의 비참함을 이야기하는데 평생을 바치기도 했습니다. 천구백사십삼 년 그는 징집됩니다. 당시 일본군은 때려야 말을 잘 듣는다는 문화가 있었는데 자유분방하고 매사에 의문이 많은 시게루는 전혀 군대에 맞는 사람이 아니었죠. 마이페이스인데다 요령이 좋지 못하니 자연스럽게 이지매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보직인 나팔수는 물론 뭘 시켜도 제대로 하지 못해 하루 종일 벌만 받았다고 하네요. 결국 그는 가장 치열한 지역인 파푸아 뉴기니의 라바울에 배치됩니다. 총알받이로 내몰린 거죠. 이곳에서 그는 미국의 폭격으로 한 팔을 잃습니다. 이후 그는 후방에 배치되었는데요. 이때 현지 부족인 트라이족과 친분을 맺게 되죠. 전쟁과 이권이 아닌 사람 간의 정이 느껴지는 삶을 여기서 경험한 그는 일본의 패전 후에도 파푸아뉴기니에서 살길 원했지만 팔의 상태가 워낙 심각해서 수술을 받기 위해 본국으로 귀환하게 됩니다. 이후 이십오 년 만에, 즉 게게게의 키타로가 히트하여 가난에서 벗어나자 다시 파푸아뉴기니에 가서 예전에 자신을 도와줬던 친구들을 다시 만났다고 하네요. 한국도 비슷합니다만 일본 사회는 사회 규격에서 벗어나면 가혹하게 비난하는 성향이 강합니다. 우경화된 일본에서 일본의 만행을 비난하는 것, 아니 그 만행을 그대로 묘사하는 것은 절대 쉬운 일이 아니지요. 전후세대인 토미노요시유키 정도란 모를까, 이후 크리에이터들이 잘못된 역사인식 혹은 혐한 콘텐츠를 만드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이 사람은 전쟁을 묘사하는 것을 주저하지 않습니다. 다른 크리에이터가 전혀 다루지 않는 종군 위안부를 다루기도 했지요. 그래서 해외 사람들이 종군 위안부라는 존재를 알게 된 계기가 바로 시게루의 자전적인 만화인 천구백칠십삼 년 작품 전원 옥수하라입니다. 이 책은 이천구 년 앙굴렘 국제 페스티벌 최우수상의 영예를 안았고 이천십일 년에 영문으로 번역 출간되어 이천십이 년에 아이스너상 최우수 작품상을 수상한 작품이기도 합니다. 한국에도 정식 번역되어 있지만 좀 아쉬운 게 다른 판본엔 다 들어있는 작가의 수필이 유독 한국판에만 빠져 있습니다. 그의 글솜씨, 나아가 수필의 내용을 생각하면 안타까울 따름이죠. 이 작품은 일본의 이 차 대전이 얼마나 어리석은 전쟁이었는가, 얼마나 말도 안 되는 전쟁으로 인간의 인권과 생명을 잔혹하게 유린했는가를 다루고 있습니다. 일본군이 철군하면서 위안부를 학살하는 만행을 보고 충격을 먹은 기억이 납니다. 이후로도 그는 전쟁을 부정하는 수많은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정말 셀 수 없을 정도로 말이죠. 그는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는데 평생을 바쳤습니다. 때로는 좌절하고 때로는 무너지기도 했지만 몇 번이고 다시 일어서서 꾸준히 도전했지요. 대표적인 게게게의 기타로도 한번 좌절했다가 딸의 응원을 받아 다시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그는 국민 만화가가 되었고 기타로는 도토리의 영웅이 되었습니다. 제가 굳이 미즈키 시게루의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바로 이런 도전에 있습니다. 우리는 무언가 도전할 것을 요구할 때 쉽게 포기합니다. 저도 유튜브 시작한 게 당시 예정보다 일 년이 늦었는데요. 이유는 창피하게도 이 나이에 무슨 유튜브란 생각 때문이었죠. 그런데 미즈키 시게루 화백은 한 팔을 잃어서 그림을 마음대로 그릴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가난 때문에 한치 앞이 보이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진지하게 작품 활동을 이어나갔습니다. 그리고 남들과 같은 길을 걷지 않고 자신만의 길을 걸었지요. 앞에서 말씀드렸죠. 좋은 크리에이터는 경험이 만든다고. 대중을 쫓지 않은 덕에 그는 전무후무한 크리에이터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성공을 넘어 업적을 남겼죠. 꾸준한 도전, 자기가 추구하는 분야에 대한 노력이 무슨 결과를 낳는지 그는 삶으로 보여준 것입니다. 백 세 시대라고 하지요. 어느 순간 내가 빠져들 또 한 가지가 필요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그 한 가지를 찾으신다면 꾸준히 도전하시길 원합니다. 그리고 자신만의 특색을 찾기 위해 많이 읽고 경험하시길 권합니다. 그게 옳다는 것을 미즈키 시게루 화백은 삶으로 증명했으니까요.